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티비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구월 일일 케이비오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두산과 롯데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탁은 최근 두 경기에서 모두 패했습니다. 이닝당 한 개의 탈삼진을 꼬박 잡아냈고 연속으로 이자책 경기를 했지만 팀 타선의 무기력함이 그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여전히 컨트롤 기복에 시달린다 해도 빼어난 구위로 위기를 넘길 수 있는 투수기에 아쉬운 성적이죠. 나균안은 직전 경기에 삼성을 잡고 연패를 벗어났습니다. 이인복의 이탈과 부진한 김진욱의 이 군 행등으로 인해 릴리프에서 선발로 다시 보직을 변경했는데 충분히 역할을 하고 있는 투수입니다. 케이티 상대로 어제 경기를 패했지만 김인태와 박세혁, 허경민과 강승호 등 부진하던 선수들이 반등의 가능성을 보였습니다. 또 팀의 에이스가 나서는 경기기에 선발의 우위도 기대할 만합니다. 롯데는 키움을 만나 두 경기에서 반즈와 박세웅을 내보내며 전력을 다했지만 연패를 당했습니다. 타선이 가라앉았기에 스탁에 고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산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쓱과 엔씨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종훈은 이 연승에 성공했었는데 최근 등판에서 난타당하며 패했습니다. 팀 타선의 지원을 잘 받는 투수였지만 사 이닝을 버티지 못하며 칠 점을 허용하고도 승리하긴 어려웠죠. 수술 이후 재활을 마치고 이번 시즌 일 군 무대에 복귀했지만 아직은 완벽한 몸 상태라 보긴 어렵겠습니다. 송명기는 후반기 등판한 네 경기에서 모두 노디시전을 기록했습니다. 오 이닝 이상을 기록한 경기도 두 차례에 불과한데 안정을 찾지 못하고 있죠. 삼진 능력은 데뷔 시즌부터 인정받은 투수이지만 확실한 브레이킹볼 결정구가 없기에 연속 볼넷으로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송명기가 원정에서 고전하고 쓱 상대로도 인상적인 피칭을 하지 못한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기복이 큰 박종훈의 최근이 더 불안합니다. 엔씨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케이티와 엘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상백은 최근 등판한 세 경기에서 두 차례의 큐에스를 포함해 모든 경기에서 일곱 개 이상의 삼진을 뽑아냈습니다. 이강철 감독이 인터뷰에서 밝혔듯이 나머지 구단 모두가 케이티와의 트레이드를 추진할 때 가장 원했던 투수일 정도로 유망한 미래가 있는 투수이죠. 켈리는 지난 경기를 승리하며 리그 다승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후반기 최고의 투수인 플럿코와 더불어 엘지를 이끄는 슈퍼에이스죠. 대기록이 깨졌던 키움전 이후로 나선 두 경기에서는 십사 이닝 동안 솔로 홈런 한 개를 제외하면 실점하지 않았는데 그로 인해 방어율도 이 점 중반대로 다시 끌어내렸습니다. 상대 에이스인 루친스키 상대로도 승리하는 등 지난 팔월을 승률 일 위로 마친 상승세가 대단한데 이 경기에는 누구보다 믿을 수 있는 에이스 켈리가 나섭니다. 켈리는 우타선 위주의 케이티에게 누구보다 강했던 투수이기도 하죠. 엘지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기아와 삼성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의리는 직전 경기에서 엘지를 만나 최고의 피칭을 했습니다.
일 회 사 사구 세 개를 허용하며 만루의 위기에 처했는데 막아낸 이후 흐름을 찾고 무실점 경기를 했죠. 최근 볼넷 허용이 늘어난 건 사실이지만 백오십에 포심을 던지는 투수고 커브의 각도도 예리합니다. 원태인은 최근 등판한 네 경기를 모두 승리했습니다. 큐에스가 한 경기에 불과했고 십 안타도 두 차례나 내줬지만 그의 등판일에는 팀 타선이 확실하게 득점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초반 고전해도 꾸역꾸역 이닝을 채우는 모습도 인상적입니다. 원태인이 네 경기 연속 승리하는 등 최근 승수를 잘 챙기고 있지만 기아 중심 타선 상대로는 늘 약했고 그의 천적인 박동원을 상대해야 하죠. 최근 세 경기에서 두 차례나 무실점으로 상대 타선을 틀어막는 등 안정적인 피칭을 하고 있고 삼성 울렁증을 털어낸 이의리가 선발 대결에서 뒤질 이유가 없습니다. 기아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키움과 한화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우진은 최근 네 경기에서 승리 없이 이 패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간 모든 경기에서 큐에스도 아닌 큐에스 플러스를 기록하는 괴력을 보였습니다. 본인이 나선 경기 칠 이닝 이상을 책임지는 리그에 몇 안 되는 에이스죠. 탈삼진과 방어율 부문에서 타이틀을 노리고 있기도 합니다. 장민재는 라미레즈가 흔들리는 한화 마운드에서 현재 페냐와 함께 쌍두마차 역할을 해주는 투수입니다. 데뷔 이후 선발로 기회를 받기도 했지만 개선되지 않았던 제구와 떨어지는 구속 문제로 일 군에서 완벽히 자리를 잡지 못했었는데 이번 시즌은 완벽히 다릅니다. 안우진이 최근 승리를 챙기지 못했다고 해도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케이비오 최고의 선발 자원입니다. 백오십 대 후반의 속구와 다양하게 구속 변화를 줄 수 있는 세 가지의 브레이킹볼을 뿌리며 한화 타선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키움 타선이 롯데와의 시리즈를 통해 확실하게 페이스를 끌어올린 것도 승부를 가를 요인이 될 수 있죠. 키움의 승리를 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